이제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에요. 우리가 과연 어린이, 우리 애들을 어떻게 키워야 될 것인가. 자식들 키우다 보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네, 어떻게 이 아이를 잘 키워야 될 건데 그냥 막 대들고 막 그리고 절대로 말 안 듣고 지 고집대로 하려고 하고 정말 힘들 그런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무슨 방송입니까? 그게 오은영, 오은영 박사가 하는 거 무슨 방송에서 하죠? 채널 A인가? 채널 A에서 하는 거죠.
금쪽이, 금쪽이.
네, 금쪽 상담인가 그런 거 보니까 대단한 사람들이 와서 다 상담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전부 다 부족함이 없이 살아도 상처투성이에요. 눈물 흘리면서 상담을 통해서 내가 뭔가 좀 치유하고 치유받고 회복받으려는 사람이 수도 없이 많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 그거보다 더 귀한 상담사는 누구시냐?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기도하면서 예수님이 다 가르쳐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상처를 다 만져주시고 예수님의 못자국 난 손으로 우리의 상처받은 데를 다 이렇게 상처를 싸매주시고.
아멘. 아멘.
저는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상처 많이 받아요. 부모님 통해서 상처 많이 받고 남편 통해서도 받고 자녀 통해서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상처가 없이 살 수 있는 게 딱 한 가지는 주님과 함께하는 삶.
음.
주님 앞에 기도하면 주님이 다 우리의 마음의 상처를 다 만져주셔요.
음.
그래, 상처가 하나님 앞에 치유된 사람은 남한테 상처를 그렇게 주지 않습니다.
아멘.
상처가 치유 안 된 사람은 계속해서 남한테 상처 주는 사람으로 살더라고요. 치유가 백 퍼센트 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백 퍼센트 된 사람은 없겠죠. 아직도 조금 남아있겠지. 그런데 치유된 사람은 어떤 마음만 생기냐면 여기 마음에서 예수님 마음이 가득 채워져요. 항상 그런 건 아니겠지만 기도하고 나면 주님의 마음으로 가득 찰 때는 어떠냐면 한 사람 한 사람을 생각하면 그렇게 안쓰러울 수가 없어요. 마음이 아려요. 그냥 한 사람 한 사람을 생각하면 마음이 아리는 마음이 더 많아요. 그게 주님의 마음이더라고요. 제가 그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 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생각하면 그렇게 불쌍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렇게 불쌍하지 않게 살아도 그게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 이 마음이 주님의 마음이시구나.
네.
우리 예수님은 지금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서 너무 마음 아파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주님과 우리는 함께 하는 거예요. 우리를 낳아주신 부모님도 몇 생명을 아끼지 않고 우리를 길러주셨는데 그 부모님보다 훨씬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이고 모시고 사는 거야. 그러니 그런 자가 행복한 자죠. 아멘. 그걸 아직 내가 교회에 십 년, 이십 년 다녔는데 내가 나는 참 행복한 자라고 못 느낀다. 이거는 주님 제대로 만나기는 만났는데 제대로 못 만나고 치유가 안 된 거예요. 아, 나는 행복한 자다. 나는 구원받은 자로 살면서 정말 행복자다. 이런 생각, 그런 마음이 가득 차 있는 사람은 진짜 영이신 주님이 내 마음에 와 계시고 그리고 치유가 됩니다. 그 느낄 수 있는데 이 상처가 치유 안 된 사람은 사랑을 못 느껴요. 그러니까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건 뭐냐면 치유입니다. 근데 하나님 예배 중에도 치유하시고 기도 중에도 치유하시고 찬양할 때도 치유해 주세요.
아멘.
눈물이, 눈물이 하염없이 흐를 때, 하염없이 눈물이 흐를 때 이 마음이 강박한 마음이 저는 그렇게 느끼고, 느꼈거든요. 강박하고 막 견딜 수 없고 너무 속상하고 마음이 상하고 그리고 용서가 안 되고 괘씸하고 막 이 괘씸한 이거 막 오는데 기도할 때 그 마음이 눈 녹듯이 싹 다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 만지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미웠던 사람도 다시 미워하는 마음도 없어지고 치유가 엄청나게 일어나는 걸 저는 느꼈어요. 아멘. 오은영 박사한테 가서 그렇게 안 해도 예수님 만나면 예수님이 진정한 치료자이심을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어쨌든 우리는 어떻게 우리 자녀들 어떻게 키워야 돼요? 예? 예수님 만나게 해야지. 아멘.
아멘.
최고의 자식으로 키우려면 예수님 진하게 만나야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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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본문에 보면 오늘 제목을 제가요, 자녀들을 어떻게 하나님이 한 자녀들 하나님 주신 기업이란 말이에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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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자녀를 주시면 기업을 주신 거야. 기업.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 아버지가 큰 회사를 물려줬어. 지금의 이재용 같은 사람, 저 에스케이의 그 누구지?
최태원.
예, 에스케이 그 지금 그 사장이 누구죠? 회장이?
최, 최태원.
최태원하고 이런 사람들은 부모 잘 만나가지고 그 큰 기업을 지금 이끌고 가는 거잖아요.
아멘. 근데 하나님이 그런 사람은 기업을 잘 만-, 하나님 부모, 부자 부모를 만나서 지금도 재벌로 살아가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식을 하나 줄 때는 기업으로 키우라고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식을 잘 키우면 하나님이 크게 성장해서 기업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부모에게도 효도하는 자식으로 키울 수 있는데, 자식 키우는 거 실패해버리면 너무 삶이 비발, 비참해요. 아무런 소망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자식들이 전부 탕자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자녀를 키우고 있지만 자녀를 있는 그 자녀를 낳는 그 순간부터는 모든 그 자녀를 위해서 투자하게 돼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마음과 모든 걸 자녀를 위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내 몸이 다 녹아내도 자식을 위주로 키우게 되는 게 부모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너희들이 어떻게 하라? 부모를 공경해라. 이것이 하나님 뜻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키운 자식이 나를 배신한다 이러면 얼마나 얼마나 큰 상처를 받겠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주신 그 기업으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우리 자녀를 기업으로 키울 수가 있는가? 정답은 딱 간단해. 신앙교육 잘 시켜야 되고, 일단. 여러분, 순서 바꾸지 마세요. 순서 바꾸지 마세요. 학교 교육이나 학교 우리가 수재를 만들 것이고 서울대학 보내고 싶고 이게 다 부모의 욕심입니다. 여러분, 지금 좋은 대학 나와가지고 별 볼 일 없으니까 대학을 안 가려고 그래요. 애들이 전부 다 대학을 안 가려고. 대학 나와도 들어갈 수 있는 직장도 없고 하다가 안 하는 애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런 우리 시대의 삶인데 좋은 대학에 좋은 대학 학, 학교에만 꽂혀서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서울대학 보내려고. 적어도 연세대는 보내야 돼. 이러면서 모든 걸 투자하는 거야. 근데 물론 그렇게 해서 올바로 된 사람도 있겠지만 하나님을 안 만나고 하나님을 안 만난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훌륭한 사람이 못 되는 거예요.
그렇게 공부 많이 하고 그렇게 많이 투자해서 훌륭한 사람이 돼도 자기를 위해서 살아. 자기, 자기 명예를 위해서. 그런데 어릴 때 하나님 만난 자녀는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교육이 필요한 거잖아요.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 성경 육십육 권을 보면서 하나님 너무나 우리 잘 가르치시잖아. 우리가 알지 못했던 거, 이것이 범죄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런데 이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이 다 인간을 바로 바른 올바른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을 만들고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빛과 소금이 되는 사람을 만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 신앙교 어릴 때부터 시작해서 왜 태교를 합니까? 어릴 때부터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근데 그런 아이들이 달라요. 세상에 나오면. 근데 세상에 내가 태교를 못했을지라도 지금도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해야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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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으로 양육한 자녀는 절대로 타락하지 않고 탕자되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주신 기업인데 하나님 주신 그 기업을 어떻게 잘, 잘 세울 것인가? 왜 순서를 바뀐, 바꾸냐고. 공부 시험 치는 날 교회 안 가. 안 가서 장로 자녀들이 시험 치는 날 교회 안 가. 예배도 안 드려. 공부만 하게. 이거는 하나님 괘씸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예배와 하나님 앞에 절대 철저하게 법을 지키고, 그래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지.
아멘.
우리 힘으로 되는 게 뭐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자녀를 잘 길러 뭐 싶고, 야, 손흥민 어, 어떻게 저렇게 훌륭한 아들이 있을까 이러면서 전 세계가 열광하고 영국에서도 열광하고, 어? 유, 손흥민이 유튜브 하는 사람이 수도 없이 많은 거야. 손흥민 유튜브만 했다면 돈을 엄청 벌어. 돈, 돈이 감당 안 될 정도로 돈 잘 벌고 아름답고 부러워하지 않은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내가 잘은 모르겠는데 지금 손흥민만한 그런 그 인격이나 모든 게 잘 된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고 처음 있는, 있는 처음으로 그렇게 겸손하고 인간성이나 모든 면에 그렇게 소문나 있잖아요. 다 그런 마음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야, 저, 저런 아들을 어떻게 길렀을까 이러면서. 근데 그분의 이제 막 완전 그 아버지가 올라와서 이제는 이제 뭐 감독, 예, 그 손흥민을 길러낸 그 아버지한테 막 맡기고 싶어서 축구하는 애들도 맡기고 그럴 정도잖아요.
우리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자녀. 누가 길러주셔야 돼요? 하나님 길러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신명기에 보면 뭐라고요? 네가 애들 어릴 때부터 항상 마음을 외워, 말씀을 외워줘라. 귀에 못 닦으려고 않도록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해라. 한번 여러분 가슴 손 떼고 한번 기도해봐. 내가 우리 애들한테 얼마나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딱 펴놓고, 야, 이 말씀 봐라. 이 말씀에 누가 뭐라 그랬어? 하나님 이렇게 하셨잖아. 너 이렇게 하면 안 되라고 말씀으로 양육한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자식한테 기대는 이만큼 큰데 하나님 말씀대로 양육하질 않아요. 여러분, 이 말씀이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펴놓고 하나님 이렇게 하지 말랬잖아 라고 책망하고, 또 잠언서 보니까 초달을 아끼지 마라. 초달이 뭐야? 회초리를 들 때는 들어라. 네가 회초리만 안, 회초리 안 들고 사랑으로만 키워도 안 된다는 것을 말씀에 있어요. 옛날부터 그러더라고. 회초리를 키운 자식은 효도가 되고, 그냥 회초리 안 들고 그냥 무조건 원하는 대로 해준 자식은 다 불효자다. 이렇게 옛날 어른들이 그렇게 말했어요. 마구잡이 때리라는 게 아니야. 하나님, 너희들을 말씀으로 양육해. 특별히 신명기에는 전부 그래요. 내 자녀를 이렇게 양육하라. 그리고 정말 내 힘으로 안 될 때는 말씀을 기도하고 말씀을 펴놓고 이 말씀을 읽으라고, 이 말씀에 이렇게 돼 있지 않냐 이러면서 애들을 키워야 되는데 그렇게 별로 안 해요. 그리고 지 힘으로, 자기 힘으로만 어떻게 자식을 키워가지고 어떻게 유명한 대학 보내고 싶고 박사 만들고 대통령 만들고 싶고 막 이런 마음만 가득 찬 거예요. 거의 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우리가 하나님 주신 기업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을 잘 세울 것인가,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내가 과연 하나님 말씀을 갖고 우리 애들을 양육하는가? 여러분, 말씀은 능력입니다. 말씀은 신경 고수를 확 돌려버리기 때문에 애들이, 애들한테도 능력이 있게 들어가요. 아멘. 응? 그냥 내, 그냥 이, 이 분노가 나와가지고 분노가 막 표출해가지고 애들 막 사정없이 때리고 막, 막 그냥 상처 주는 말 한다고 애들 바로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능력이 들어가야 바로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 그랬, 예수님이 그랬잖아. 십자가 지시고 골고다께 착 하는데 예수님한테 병고침 받고 사랑받는 여인들이 수도 없이 뒤를 따라가면서 통곡하고 우는 거야. 우리 예수님 채찍에 맞으면서 피 흘리면서 십자가 지고 올라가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러니까 주님이 이렇게 돌아보시면서 뭐라 그러세요? 예루살렘 여인들아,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어. 아멘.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합니까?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으라는 말은 주님 이후로 얼마나 타락한 세상이 돼서 자녀를 위해서 울지 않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자녀들이 다 타락하는 세상으로 이 세상이 그렇게 만들어 가고 있어요. 내가 오죽하면 애들 오늘 상금 걸어가지고, 응? 아주 쉬운 말씀, 가장 기초된 말씀, 쉬운 말씀 두 구절 뽑아가지고 오늘 상금을 걸겠어요. 딴 데 돈 쓰지 마. 너 이거 말씀 암송하고 너 이렇게 말씀 몇 장 보면 내가 돈 줄게. 이렇게 해서라도 애들을 양육시켜야 됩니다. 아멘. 말씀이 능력이야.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돼. 그래야 타락하지 않아요. 우리 주위에 보면 전부 다 지금 우리 애를, 애들 절단내는 그런 것밖에 없어. 전부 노출된 게. 응? 음란한 거에다가. 그 음란한 영, 남, 이 어른들도 음란에 넘어가 버리는데 애들이 어떻게 안 넘어가겠어? 응? 근데 그렇게 하다가도 하나 어머니의 기도가, 기도가 들어가면 그게 그냥 이 사탄 마귀가 싹 도망간다고. 그런 마귀가 들어왔다가도 기도할 때 도망간다고. 그래서 너무나 그냥 세상 방법으로만, 너무나 내 생각대로만 자식을 양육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좀 양육해봐라. 그 어릴 때 마음에 뭐가 들어가요? 예수님 영이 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사춘기 시절도 오지만도 살짝 사춘기도 그래 오래 안 가요. 은혜 가운데 살기 때문에 주님한테 불들려 살면 살짝 왔다가 사춘기도 거의 없는 사람 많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두려운 걸 알게 되고, 내가 하나님을 이탈하고 하나님 은혜 안에 있지 않으면 너무나 손해난다는 것을 자기 사, 살아가면서 그걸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기까지 여러분의 힘이, 하나님 만나고 주님 직접 말씀 주시고 간섭하고 이런 일이 있으면 우리가 마음을 좀 놔도 괜찮다고. 그러기까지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방법대로 양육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본문에 그랬잖아요. 자녀들아, 부모님한테 효도하면 네가 이 땅에 잘 될 거라고 그러셨고요. 자, 오늘 본문을 한 번 더 봅니다. 육 장 일 절 이 절을 시작.
자녀들아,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주 안에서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삼 절 사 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아멘.
이 땅에서 잘 되고 잘 살고 이 땅에서 잘 되기를 원합니까?
네.
우리 아이들. 그럼 부모님만 말씀을 순종해야 되지. 하나님 뜻이잖아. 부모님이 무슨 말씀을 하든지 순종하면 하나님 너무 기뻐하시고, 아멘. 부모님 잘못 가르치는 거 없어요. 근데 항상 청개구리 같이 말씀 안 듣고, 이거는 절대 앞길이 안 열려. 믿습니까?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절대 부모님 말씀 마음 상하지 않게 하면 네가 어떻게 한다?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잘 된다. 여러분 잘 돼야 되잖아. 응? 평생 살면서 맨날 앞길도 안 열리고 맨날 돈 없어서 절절매고 남의 도움으로 살아가면 되겠어? 그러면 안 되잖아. 그러면서 부모님들한테 오늘 뭐라고 그러세요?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기서 뭐라고 그러셨냐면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오직 내 힘으로 자녀를, 자녀에게 분노를 주는 그런 일 하지 마라. 야, 이 자식아, 이게 성적표 이게 뭐야? 이리 와 해가지고 막 때리고 이런 부모 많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노엽게 하지 마라. 그리고 어떻게 해라? 언젠가는 잘하게 되니까. 잘하게 되잖아. 그러면 주의 교양과 주의 훈계로 양육해래. 왜 자녀들한테 부모 통해서 분노가 찬 자식들이 얼마나 많아요. 맨날 지휘받고 그냥 욕하고. 응? 옛날 그냥 어른들 우리, 우리 어머니 시대 때는 그냥 입에서 딱 나오는 말이 망할 놈, 썩을 놈. 십팔 번 제가 들은 게 뭐냐니까 이 썩을 놈아, 망할 놈아 막 많이 하고 온갖 그냥 악담을 자식한테 다 하고. 그러니까 자녀들이 다 비뚤어졌잖아. 노엽게 하니까. 아멘. 그래서 자기가 아무리 화가 나도 분노를 자식 앞에서 표출하면 안 되는 거야. 그 노여운 거야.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 주의 교훈이 뭐니까 말씀으로 양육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말씀을 딱 놓고 말씀을 가르쳐봐. 능력 있어요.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렇게 자녀 양육을 잘 시킨 사람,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은 앞으로 자식의, 자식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을 보게 될 것이에요.
네.
지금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크게 쓰는 목사님들 아버지가 전부 다 술 주정하는 사람들이었어. 공통점이 있는데 한결같이 어릴 때 큰 게 뭐냐니까 아버지 술 먹고 행비 부리는 그런 거 본 목사님 너무 많아. 막 간증하는 거. 그러, 그뿐만 아니라 너무너무 많이 굶고 가난한 집에 그런 사람들이 주일학교 와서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께서 길러주셔서 큰 종이 되는. 네, 아멘. 호의호식하고 부잣집에서 장로 아들로 크고 이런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 된 게 아니야. 가장 불쌍한 사람, 불쌍한 자. 너무 행복하지. 저도 하나님 교회에서 하나님 만나니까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으니까 미친 듯이 좋으니까 예수님 만나죠. 좋으니까. 응? 그렇게 다녔잖아요. 그렇게 다녀서 하나님한테 완전 빠져들고 주님 사랑으로만 살아가니까 하나님 나를 이렇게까지 쓰시잖아. 아멘. 불쌍하니까 만나주신 거예요. 불쌍하니까. 그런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사람들은 차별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차별하지 않으세요. 아멘. 하나님은, 예수님은 가장 불쌍한 자를 먼저 신경 쓰세요. 그 우리가 그 예수님 마음이 오면 고아 그리고 굶는 자 그런 사람한테 마음이 많이 가는 게 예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 딱 한마디로 너희, 너희가 너희 힘으로 하지 마라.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러면 내가 너희 자식을 하나님의 기업이 되게 해주실 거다. 할렐루야. 자, 자 여기 보세요. 하나님은 보통 두 가지 쓰세요. 하나는 영권자로 쓰고 하나는 물권자로 쓰세요. 자녀를 쓸 때 영권자냐 물권자냐. 영권자는 뭐예요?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이 와서 하나님의 종이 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고 많은 사람 변화시킬 때 재물 부럽지 않은 그런 걸 누리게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가진 재물은 없어요. 근데 물권자는 뭐냐면 이제 이 세상에서 그 기업에 축복을 주셔서 교회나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고 선교지 교회를 세우는 그런 사람이 된, 되는 거예요. 딱 두 가지로 쓰시는 거예요. 이도 저도 아니면은 뭐예요? 우리가 자녀 잘못 가르친 거지. 여러분, 저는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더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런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자녀를 양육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